샬롬, 주안에서 열매 맺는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하는 말씀은 아사 왕이 여호와를 찾지 않고 구하지 않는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함께하는 말씀은 역대하 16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아사 왕 제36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 곳간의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마임과 납달리의 모든 국고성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그 공사를 그친지라. 아사 왕이 온 유다 무리를 거느리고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운반하여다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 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 룹 사람의 군대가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 때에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사의 처음부터 끝까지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왕위에 있은 지 41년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자기를 위하여 파두었던 묘실에 무리가 장사하되 그의 시체를 법대로 만든 각양 향재료를 가득히 채운 상에 두고 또 그것을 위하여 많이 분향하였더라. 아멘. 아사왕이 왕으로서의 시작을 할 때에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것으로 시작을 했지요. 그리고 우상을 제거했습니다. 전쟁이 있을 때에도 여호와 하나님께 구하고 찾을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지요. 또 선지자의 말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함으로 모든 가증한 것을 없앴던 아사 왕이었습니다. 또 백성들과 합하여 언약을 맺었던 사람이 아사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가운데 아사가 왕이 된 지 제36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그러니까 아사와 왕래하는 것을 막게 하기 위해서 라마라는 것을 건축을 하지요.
그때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의 곳간의 은금을 가지고 나옵니다. 그리고 다메섹에 사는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서 요청을 하지요. 뭐라고 요청을 합니까? 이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맺은 언약을 깨뜨리고 나를 위해서 일을 해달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국고성을 쳐달라는 부탁이었지요. 그래서 공략을 합니다. 바아사가 이 얘기를 듣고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그만두고 자기 나라로 돌아가는 사건입니다. 원래 아사였다면 어떻게 이 아사 왕이 했을까요? 이런 일들을 여호와 앞으로 가져가겠지요. 원래 아사 왕은 여호와를 찾는 왕이었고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기를 원했던 왕입니다. 실제로 큰 전쟁에서 승리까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승리했던 것을 경험했던 왕입니다. 오죽하면 선견자 하나니가 그 일을 언급하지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렇게 큰 전쟁에도 승리했던 것 있지 않습니까? 라고까지 할 정도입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아사 왕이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찾았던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갑자기 어려움이 닥쳤을 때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세상 왕을 의지하는 그 선택을 했을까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이 굳어지면 안 됩니다. 우리가 평안한 것이 주의 복임에도 불구하고 평안함이 오래 가다 보면 우리의 마음까지 굳어져 버리는 경우가 있지요. 아사 왕이 여호와 하나님을 찾음으로 그의 삶 가운데 평강을 주십니다. 근데 그 시간이 오래 가다 보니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점점 줄어들었다는 거지요. 여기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삶이 평안할 때 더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삶이 편하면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그 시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고난이 다 닥쳤을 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인 방법으로 돌아갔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또 한 가지 깨달아야 될 것은 삶의 고난이 오는 것이 복입니다. 여호와를 찾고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더 큰 복은 평안할 때도 여호와를 찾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잊지 마세요. 여호와를 찾으셔야 합니다. 삶의 일이 잘 풀리고 평강이 있고 성공이라는 것이 우리 삶에 찾아올 때에도 잊지 마세요. 그 모든 시간 시간마다 여호와를 찾으셔야 합니다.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는 것 외에는 아무 방법이 없습니다. 전과 같이 선견자, 선지자인 하나니가 와서 이 잘못된 부분을 지적을 합니다. 전에는 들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이번만큼은 순종하지 않습니다. 이후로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라 라고까지 했는데 돌이키지 않고 화를 내고 오히려 그 선지자를, 그 선견자를 옥에 가두어 버리는 거지요. 잘못된 선택으로 나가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들어야 됨에도 듣지 못하는, 또 듣지 않는, 귀를 막아버리는 이 아사 왕의 모습을 보는 거지요. 더 참혹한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만한 귀가 닫힌 겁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이 힘들고 너무나 괴로워 귀까지 닫혀버리는 경우도 있지요. 반대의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사 왕이 이제 그 모든 처음부터 끝까지 행적이 열왕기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제39년에 발에 병이 듭니다. 매우 위독해요. 육신의 질병까지 들었습니다. 그럼 여호와를 찾아야 되는데 이때도 여호와께 구하지 않고요, 의원들에게 구하게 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육신을 치심으로 여호와께 나오기를 원했지만 아사 왕은 끝까지 여호와를 찾지 않는 모습으로 끝나요. 결국 41년에 죽게 되는 거지요. 처음에 아사 왕은 모든 우상을 제거하고 그 율법대로 지켜 행하면서 전쟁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승리했던, 그리고 돌아와 가증한 모든 것을 없애고 마음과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찾기로 결정하고 결단했던 왕이었지만 오랜 기간의 평강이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지 못하게 하고 믿음의 삶의 모든 현실들을, 현실 감각을 상실해버리고 신앙에서 멀어진 그의 모습, 여호와를 찾는 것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는 왕이 되어집니다. 전쟁에서도 그랬지요. 선지자의 소리에도 그랬지요. 자기 몸에 질병이 있음에도 여호와를 찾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처음과 끝이 동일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찾는 모습, 아사 왕에서 우리가 깨닫는 것, 여호와를 구하고 찾는 것, 그것은 어떤 환경이라 할지라도 잊지 말고 모든 순간순간마다 여호와를 찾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고요. 오늘도 기도로 여호와를 찾고 구하며 오늘 하루 종일 주님과 동행하시는, 주님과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함께 동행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아사 왕이 아버지 하나님 그의 집권 후반기에 전쟁 가운데 여호와께 나오지 아니하고 세상 방법을 선택했고 또한 선견자의 말씀에 순종치 않고 귀 기울이지 아니하며 오히려 핍박했던 아사 왕, 결국 몸에 질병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를 찾지 않고 의사를 구했던 아사 왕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모습이라 할지라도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고 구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매일 매 순간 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순간순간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구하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